안녕하세요. 코딩 만물 박사의 코스페이시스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용 무료 체험판 가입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페이시스에 접속하도록 할게요. 코스페이시스는 크롬 브라우저 환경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크롬으로 접속하셔야 합니다. 자, 크롬 모양 확인해 주시고요. 접속을 한 뒤에 주소창에 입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창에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검색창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면 가장 위에 뜨는 코스페이시스 에듀 포 키드라는 이 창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홈페이지 화면을 확인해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번역을 묻는 창이 뜹니다. 한국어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아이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등록하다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을 클릭해 주고요. 만 18세 이상입니다를 클릭합니다. 이용 약관이 나오는데 쭉 스크롤을 내려줍니다. 자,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쭉 내렸을 때 아래 동의합니다라는 창이 활성화되고 여기를 클릭합니다. 자, 이름과 아이디, 이메일, 비밀번호를 만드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름은 실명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코딩 만물 박사라는 이름을 사용할게요. 자, 아이디는 기존 아이디와 겹치지 않으면 되고요. 자, 이메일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메일로 확인 작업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 가능한 이메일을 쓰도록 합니다. 자, 저는 복사해 둔 제 이메일 주소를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밀번호로 사용하실 것을 입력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8글자 이상 그리고 문자와 숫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비밀번호 두 조건을 만족하면 아래 계정 만들기 창이 활성화됩니다. 여기 클릭.
자, 저는 그냥 계속하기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메일 보내기 확인하기라는 창이 뜹니다. 방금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이 하나 갔을 겁니다. 거기서 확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접속해둔 이메일 창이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가서 자, 온 메일을 확인하겠습니다. 코스페이시스 에듀라는 곳에서 Welcome to 코스페이시스 Edu 자, 라는 제목의 메일이 왔죠. 클릭하면 Confirm Email이라는 창이 뜹니다. 여기를 클릭. 자, 이렇게 한 뒤에 방금 전에 코스페이시스 에듀 접속하던 화면을 틀어주면 아이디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basic 상태의 어떤 로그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코스페이시스를 할 수는 있지만 아주 제한된 기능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basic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코딩이나 물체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사용 가능한 물체도 있지만 오른쪽에 이렇게 사용할 수 없는 물체들이 많이 있죠. 자, 그래서 학생들도 지금 basic 상태를 하다 보면 나중에 결국 프로 상태로 이렇게 전환을 요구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프로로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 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일 아래쪽에 보면 프로로 업그레이드 하기라는 창이 뜹니다. 자, 여기에 접속. 당연히 유료로 사용하면 좋겠지만 이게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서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혹은 이게 계속 할 건지 안 할 건지 고민하시는 분이시라면 체험판 활성하기를 해볼 것을 권장합니다. 자, 오른쪽에 30일 체험판 활성하기 창을 클릭할게요.
자, 클릭하면 프로 체험판 활성화라는 창이 뜨고 체험판 코드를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체험판 코드 이것을 알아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 홈페이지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원래 홈페이지 화면으로 돌아가면 여기서 위에 대사라는 곳을 클릭하겠습니다. 대사를 클릭하면 여러 국기가 나오는데, 자, 우리나라 국기를 찾아서 클릭. 대한민국에는 대사로 활동하시는 분이 두 분 있습니다. 최경식 고등학교 교사, 최만 초등학교 교사가 있죠. 자, 두 분 중에서 한 분을 클릭합니다. 밑에 트위트 모양을 클릭하면 되죠. 자, 그러면 트위트에 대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체험판 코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복사. 자, 복사해서 방금 전에 우리 코드를 입력하세요. 그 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코드를 붙여넣게 되었죠. 자, 체험판 활성화하기 클릭. 자, 그러면 코스페이시스 에듀 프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는 창이 오게 됩니다. 이 체험판 버전은 사용자 계정이 100명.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을 포함해서 99명을 초대할 수 있고 프로 상태로 모든 기능들을 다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체험판은 30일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30일 뒤, 자, 그래서 한 달 뒤까지가 만료 예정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예정일이 지나면 다시 베이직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프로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유료 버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뒤에 코스페이시스에 들어가 보면 아까와 달리 다양한 물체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른 친구들을 초대하고자 한다면 내 학급을 클릭하도록 합니다. 자, 그 학급 가입하기는 학생 버전에서 할 수 있는 거지만 학급 만들기 이 창은 선생님 계정에서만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 자, 학급 이름을 만물박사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만들기. 자, 만들면 이런 학생 추가 창이 뜨는데요. 자, 여기서 이 코드가 이 학급에 초대를 할 수 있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고 접속하도록 하면 여러분이 만든 학급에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자, X를 하면 만들어지는데요. 자, 여기서 코드 번호를 잊어버렸다면 여기서 오른쪽 위에 이렇게 코드 번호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복사를 해서 친구들에게 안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30일 계정 프로 체험판 접속하기에 대해서 같이 봤습니다. 오늘 코스페이시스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